자, 자기소개 부탁해요.
Hello.
Hello, so what's your name?
아, 저는 선우예요.
아, <laughs> 오케이, 선우야. 오늘 만든 거 보고 있으니까 설명 좀 부탁해. 화면 좀 크게 띄워주시고. 화면은 크게 해주고. 어, 뭐야? 설명을 해줘.
이 공룡은요, 다 불로 태워서 없애는 거고요.
어,
얘는 런처 쿠키, 이 뭐지? 이 쿠키는요, 이렇게 반은 되고 반은 안 되는 건데 지금은 아직 그걸 못 만들었어요.
어.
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고양이가 뭘 그리냐고 물어보고 물어봅니다.
아, 그래서 오케이. 음,
그래서 이렇게 사십육 하면
어.
지금 이게 새가 똥 싸서 그리는 거예요.
아, 제가 똥 싸서 그런데 삼십육이 뭔데?
삼십육, 삼십육 각형이라는 거죠.
아, 이게 삼십육각형이야? 그러면은 좀 각도 좀 알아보기 쉽게 삼각형으로 보자. 다 지워줘. 블록 없애봐. 블록 다 태워버려. 오케이. 삼각형.
삼각형,
어, 사각형.
사각형.
아우, 제대로 그려야 되는데. 우선은 새가 응아를 싼다면서 그린다는 게 참 신기했어. 이거 만들면서 어렵던 거 있습니까?
처음에는 이거 이렇게 하는 걸 몰라서 일일이 사각형, 오각형, 육각형, 칠각형 그렇게 그리는 건 줄 아는데 이걸 알아서 조금 쉬웠었습니다.
음, 음.
어려운 건 거의 없었어요.
어, 이거를, 이걸 하면서 반복됐던 거를 우리가 찾은 거잖아. 공통된 거를.
네.
그치? 뭐, 이제 각형에 따라 삼각형이면 사각형이고 각형에 따라 각도가 줄어들고 뭐 아니면은 반복하는 게 늘고. 그치?
네.
어, 그럼 나중에 할 때도 이런 식으로 각도나 아니면 뭐 다른 거에서 법칙을 찾으면은 여러 가지 문양, 선생님 아까 보여준 거 프랙탈 해가지고 트리를 그리거나 눈 모양을 만들거나 그런 것도 만들 수 있어.
네.
아, 이거 그럼 어떻게 좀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? 업그레이드 한다면.
어, 새가 아니라 공, 음, 새가 아니라 사람도 그리고 여러 개 그리, 그리게 트래폴로이든가 그거 추가고요.
어,
이 공룡에 진짜 불을 쏴서 없애는 것처럼 만들고요.
아, 아,
얘는 진짜 런처 쿠키처럼 딱 갈르면 된다, 안 된다. 그렇게 종이가 나오면서 하면 좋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확고하구만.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